반갑습니다. 먼바다조망이 나오는 229평 전기 들어와 있고 옆에 수도까지 들어와 있는 그런 땅입니다. 몽땅 2200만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인데 땅의 모양도 참 좋습니다. 차량도 진입하도록 되어 있고 먼바다 조망, 지금 보시는 먼바다 조망이 나오는 그런 땅입니다. 약간의 단점이라면 주변에 묘가 몇 구 있다는 게 단점이고, 그 단점을 감안해 가지고 충분하게 메리트 있는 매도 금액으로 나온 땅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속에 있는 이 땅인데 아주 땅의 모양도 참 좋습니다. 사각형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땅의 면적은 229평, 매도 금액은 몽땅 2200만원입니다. 마을에서 올라오는 그런 진입로를 확보하고 있고, 지금 보면 부산 쪽에서 오는 길은 진교 IC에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순천이나 광주 쪽에서 오시면 하동 IC에서 들어와 가지고 남해대교, 이번에 새로 생긴 남해대교 옆에 보면 노량대교라고 있습니다. 노량대교로 타고 들어오시면 가장 빠르게 현재 이쪽에 있는 땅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 포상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땅의 면적은 229평, 그리고 들어가는 위치를 설명해 드리면 마을에서 마을 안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잠시 위성으로 살펴보시면 마을 안쪽으로 삼복로로 해가지고 마을에 들어오시다 보면 오른쪽으로 꺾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꺾어지는 부분을 따라서 쭉 거의 왼손편 방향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가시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땅이 나타납니다. 땅이 위쪽으로 올라앉아 있어 가지고 전망이 참 좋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시고 가시다 보면 다시 상거리가 하나 만나는데 그 상거리에서 다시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왼쪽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위성으로 잠깐 동영상으로 보시면 오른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저 전신주 있는 쪽으로 해서 쭉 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쪽으로 쭉 가시면 또 상거리가 하나 더 나타납니다. 이 상거리 쪽으로 해가 또 이리 쭉 가시다 보면 또 여기서도 또 오른쪽으로 그냥 쭉쭉 오른쪽으로 두 번 상거리가 나타나는 쪽에서 두 번을 오른쪽으로 가시다가 왼쪽으로 꺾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길로 해라 따라서 이 길도 앞에 보이시는 전신주 방향으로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길을 따라 마을에서 들어가는 진입로는 약간 좁은 느낌이 있는데 마을만 딱 벗어나면 진입로가 아주 넓습니다. 넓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여기에서 왼손편으로 이 왼손편으로 들어가는 두 번은 오른쪽으로 한 번은 왼쪽으로 들어가면 여기에서 한 300m 앞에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땅이 나타납니다. 위성으로도 한번 살펴보고 이 길을 따라 쭉 해가지고 오면 삼거리가 하나 또 나타납니다. 밑으로 가는 삼거리 쭉 따라오시면 밑으로 가는 삼거리가 나타나기 때문에 잠깐 위성을 이용해 살펴보시면 앞에 보이시는 이 땅입니다. 거의 뭐 사각형에 가까운 땅이고 전기 들어와 있고 농업용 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먼바다 조망이 나오고 앞에 있는 요 하얀색 통은 물탱크입니다. 마을에서 쓰는 마을용 상수도입니다. 도로도 삼거리 코너를 잘 접해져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점은 주변에 묘가 맺고 있다는 것이 단점이고 229평에 먼바다 조망 나오고 뭐 2200만원이면 아주 쌉니다. 이 정도 도로 확보해가 있고 또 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해도 괜찮고 또 뭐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뭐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뭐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찍은 동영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하얀색으로 보이는 게 물탱크가 마을에서 쓰는 물탱크고 먼바다 조망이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고 뭐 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은 20%짜리니까 그거는 참고하셔가지고 뭐 229평이니까 넓은 평수로 집은 짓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지고 전기 바로 옆에 있고 수도까지 들어와 있는 지금 앞에 보시는 앞쪽 전신주 앞에 있는 땅입니다. 앞에 있는 오른쪽 편에, 왼손편에, 죄송합니다. 왼손편에 있는 땅이고 뭐 포장도로는 잘 접해져 있고 전망도 위쪽으로 최고 위쪽에 이제 올라앉는 그런 느낌이라서 바다를 바라보는 전망이 참 좋습니다.
이번에 광고 나옵니다.
매도 금액은 2200만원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땅 정말 귀한 땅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관심 깊게 한번 봐주시고 주변 여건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먼바다 조망이 나오고 229평 뭐 전기 들어와 있고 수도 들어와 있고 뭐 수도는 농업용 용수니까 참고하시고 거주 가능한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실질적으로 바로 상수도는 연결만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지는 그런 땅입니다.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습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2200만원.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 토상입니다. 먼바다 조망이 나오는 그런 땅이고 마을의 가구수는 약 한 100여 호 정도 되어 보이는 그 마을 끝자락의 위쪽에 언덕 위에 올라앉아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이 땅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2200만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